시절 대기업에 취직을 해서 열심히 일했대요. 물론 돈도 잘 벌었겠죠. 그리고 58세에 퇴직을 했어. 58세는 애들이 다 컸겠네? 설마요. 이분 같은 경우는 애들이 아직 학업 중이었다고 합니다. 근데 요즘 58세는 브릿지 나이잖아요. 젊은 세대에서 노인 세대로 가는 그 중간 다리 나이기 때문에, 그 과도기의 나이기 때문에 엉거주춤하죠. 하여간 자녀들이 늦게 결혼해서 늦게 애를 낳았으니까 미처 독립하지 못했어. 아직 학업 중이야. 아직 취직이 안 됐어. 그럼 자녀들도 부양을 해야 되고 또 내 자신과 내 가족의 생활비도 필요하고 하니까 돈을 더 벌어야 되는데 이력서를 내면 받아줄까요? 대기업에 있었잖아. 그만한 대우가 요구되겠지. 나이도 있잖아. 쉽지 않은.